사하구 선거철 족구장을 만듭시다. 사하구편입니다. 동원정비협회 옆에 절 옆에는 여도 배수지 같은데 다 통틀어야 한 40m에서 50m 족구장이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될란지 모르겠는데 장림 배수지네요. 여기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. 통틀어서 하면 40m, 50m 두 면이 이쪽으로 하고 두 면이 나오는데 통틀어서 족구장이 만들어질란가. 바깥으로 인도로 이렇게 바깥에 인도 만들고 안에는 족구장 만들고 딱 한가운데 큰 거 한 면 만드는 건 가능했는데 두 면 만들라 하면은 나무 사이 저쪽으로 트랙을 만들고 해야 되겠네요. 그럼 두 면 정도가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. 이거 뭐 만드네. 화장실도 있고 서림사 같은데 서림사 전력피 물뚜껑 저걸 못 막을 거고 가운데도 뚜껑 할 만한 자리는 없고 크기를 재봐야 알겠는데 뭐 40m, 50m는 나온다고 돼 있었었는데 두 면이 만들어질지. 아무튼 여기가 대안 두 개 중에 하나였습니다. 사하구는 배수지, 장림 배수지. 저는 장림 배수지만 족구장 만들어주세요. 장희욱 사무장님, 협회장님 성함을 까먹었네요. 그만 이상입니다.